이십이일 날 아스콘 바르셨죠? 근데 여기 아스콘 차 왔다 갔다 이제 무게 눌러주는 거 하면서 여기 다 파손됐고, 네, 여기는 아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예 구멍 고리가 안 걸려요. 아스콘 백 퍼센트 들어갔다 생각이 들고.
그래, 아스콘 잤어. 그래, 다른 방법이
와, 진짜 대박이다. 그거 공사하신 이후부터 그러죠?
한다니까.
음.
다른 거 뭐, 있어, 뭐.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오수관에다가 내시경 카메라 넣어서 십 미터 딱 들어가니까 아스콘 알맹이들 다 보이잖아요.
응.
요런 것처럼 아스콘 알맹이들 십 점 사팔 미터.
그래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십 점 사팔 미터 어딘지 한번 보죠. 자, 카메라 헤드 여기 있어요. 이쪽에 팔십이 센티미터 밑에 있단 말이에요.
음.
저쪽도 맥혔단 말이야?
흘러 들어가면 당연히 이쪽도 영향을 주죠.
이쪽은 약간 정통으로 들어가니까 이쪽 저쪽 다.
예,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럼.
양쪽으로. 그래서 이거를 하고 나서 이십이 일이면 이렇게 오래 안 됐죠. 한 열흘 됐죠.
예, 예, 예.
예. 이십일부터 지금까지 모르고 변을 봤단 말이야.
예. 그래요. 그게 이 물속에 있는 거라 접착력은 떨어지지.
예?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니까 나도 그, 나도 그걸 기대를 거는 거야.
제발로. 예, 제발로. 예.
왜 그러냐면 아까, 아까 그, 그, 막 그 고압으로 물, 물 온 사람들은 그게 고압이 아니거든.
아니, 배가 너무 고프니까.
<laughs> 이게 부시들 못해.
예.
큰 걸로 이렇게 됐으면 수습 끓여 주려고 왔는데, 예.
알아요, 뭔 말인가. 자, 그러면 우선 장비 돌릴 거예요.
예.
여기 아스콘 까신 업체는 아시는 팀이에요? 아니면은?
예, 아는 팀이.
아는 집이요.
와, 한번 해보게요.
제발 좀 바닥 나가지고 얼른 끝내버리게.
아스콘 깔다가 소재구 구멍으로 들어갔습니다. 비닐로 막아놓고 아스콘을 깔았다고 하는데 그 틈으로 들어간 것 같고, 소재구 바로 근처에서 아스콘들이 다 퍼진 것 같은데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뭐, 못 얻었어, 이거? 예? 사람이 몇 명인데? 응? 응? 응.
있네.
응. 자,
아이고. 아, 하지 마세요. 큰일 나요, 사장님. 아, 하지 마세요,
나와, 나와.
아니, 이, 이 파이프는 더 안 깨지겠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것도 어떻게 해보게. 우선, 어, 우선, 어, 우선 이것부터, 안에 것부터 끝내고, 그래야지 우리가 일심동체.
우선 좀만 기다려 보시게요. 좀 달래야지. 어. 오케이.
자,
보고.
어, 약간씩 조금씩 조사. 다른 방법이 없어.
조사, 조사라고요?
어, 약간씩 조사. 그래야지.
조사.
어, 조사버려야.
오리지널 전라, 전라도 말이야.
조사버려요?
어.
<laughs>
이게 뭐, 이거 어쩔 수 없잖아.
오케이, 잘 조샀어요. 사모님, 저 잘 조사하고 있죠? <laughs> 네.
학교 갖고 와, 밖에.
자, 안에 보세요. 마음에 들죠? 자, 한번 해보자. 여기. 자, 카메라 렌즈 나왔죠? 왔죠? 자, 보세요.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올 아스콘. 아스콘 꽉 찼어요. 꽉 찼다고요, 또.
또, 또 있어? 차 들어갔잖아. 그러면 나 저쪽에서 이리 넣어야지.
그건 제 마음이죠. 제 마음이죠. 네, 여기서 할 거예요. <laughs> 이쯤에 아스콘이 한 팔십 퍼센트 차 있어요. 엄청 많이. 자, 또 보자고요. 뭐 아스콘 좀 나왔어요?
예, 쪼가리 나오네.
돌가루 같은 거?
예, 쪼가리.
몸에 다 딱 보면, 와우,
또 있네.
덩어리가 뭐 하나 있네.
응.
어, 덩어리가 꼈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이 똥까지, 씨.
야,
됐네.
마지막 아스콘.
예.
혹시 몰라서요.
그래.
아스콘 한 조각 잘못 걸리면 휴지 걸려가지고 계속 막히는 거니까.
응. 어, 그렇지.
자, 여기가 아까 거기 위에,
아까 그 중간,
거기,
예,
예.
몇 던데.
예, 보셔서 렌즈 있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우리, 응.
나왔죠? 렌, 렌즈 나왔죠?
예.
네. 다행이다. 공사 안 돼서. 아이고, 너무 다행이다.
아이고, 잘 끝났네. 아스콘 싹 빼버렸어. 사장님이 잘 조사라고 해가지고 잘 끝냈네. <laughs> 안 그래도 조사하려고 했는데. <laughs> 조사! 아, 웃겨. 이따 명함 드릴게요.